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나라는 다음 달 7월부터 거리두기 단계를, 지방은 1단계로 사실상 식당 등에서 5명 미만의 인원 제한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. 반가운 소식이지만 세계적으로는 아직도 코로나 팬데믹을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. 마술을 하나 보시겠습니다. 해외의 어떤 여성이 이 작은 천 마술로 공연장을 발칵 뒤집은 영상을 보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. 이 빨간 천을 코로나라고 생각을 합시다. 방역과 예방 이런 등의 인간들의 노력으로 순식간에 이 천이 사라집니다. 어디로요? 손바닥 안으로 사라졌네요. 그러면 다시 찾아보겠습니다. 다시 나타났네요. 자, 이번에 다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수를 세 번만 칠까요? 하나, 둘, 셋. 다시 없어졌어요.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? 코로나라는 게 그렇습니다. 없어지는 듯 하면 생각지 않은 데에서 다시 나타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제 호주머니에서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주머니 깊숙이서 한번 꺼내. 잘 안 나오네요. 깊숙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꺼냈습니다. 이렇게 지독한 코로나는 우리가 방심하면 어디에서든지 다시 나올 수 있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우리도 한때는 마스크를 벗어도 되지 않느냐 하는 성급한 착각을 하기도 했었으니까요. 그러면 이 빨간 천이 어떻게 사라진 것일까요? 그 답은 황당하게도 여기 바로 모형 손가락에 있습니다. 이 모형 손가락에 제 엄지손가락에 끼고 있었어요. 안 보이죠? 네. 끼고 있다가 이 손으로 옮겨서 이렇게 천을 밀어넣고요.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른 다음에 없어졌습니다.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있다는 것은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멀리 있는 분들은 아예 보이지도 않고 모르면은 이게 쉽게 찾아낼 수가 없어요. 자, 근데요, 이 모형 손가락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이 손가락을 아예 없애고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이 천을 한번 없앨 수도 있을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연스럽게 하나, 둘, 셋. 없어졌어요. 어? 모형 손가락이 없는데? 모형 손가락은 이쪽에 아까 치워뒀던 거 여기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없어졌을까요? 저도 황당합니다. 자, 마술은 그런 겁니다. 코로나도 그렇습니다. 코로나가요, 없어진다고 하지만 알파, 베타, 감마 등 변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마셔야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고맙습니다.